이번에 작업한 레그워머 소개드려요. 단차 안 생기는 기법으로 스트라이프 배색이 깔끔하게 들어가는 도안이에요. 옷 뜨기는 아직 두려우신 분들께 진입 직전에 연습용으로도 추천드려요. 고무단 넉넉하게 들어간 프리 사이즈고 제 키 백육십이 기준으로 주름 자글자글 잡았을 때 종아리 아래쯤 오는 사이즈예요. 자, 일 트, 삼 트, 사 트 모아놓으면 이렇게 되거든요. 이게 첫 번째 떴던 거고, 이거는 뜨고 제가 신어봤을 때 여기 그 발 아치에 걸리는 부분이 여기 이렇게 있으면 한 여기부터 시작해가지고 발등을 거의 안 덮어줘서 이게 조금 너무 얕다 싶어가지고 여기 길이 늘리는 거랑 전체 길이를 좀 더 늘려야겠다고 생각을 해서 비율을 바꿨고요. 이 트는 왜 없냐면 그대로 풀어서 삼 트가 됐어요. 왜냐하면 여기 부분이 또 첫 번째 떴을 때 좀 타이트해가지고 이거를 여기서 조금 수정을 했었는데, 조금 널널하게 떠도 이렇게 좀 간격 넓은 배색이 발 뒤꿈치 통과해야 되는 바로 직전 발목 부위에 와 있으면은 이게 아무리 좀 널널하게 떠도 약간 불편하더라고요, 신을 때. 그리고 또 너무 널널하게 뜨면 이렇게 벌어져요, 모양이. 근데 또 이 모양을 예쁘게 뜨자고 그렇게까지 안 널널하게 조금만 널널하게 뜨면 신을 때 너무 불편하고. 그래서 이거는 이 배색을 여기다가 넣은 게 일단 미스였다 라고 판단을 했고, 이게 여기 부분 보시면은 이렇게 줄무늬를 원통으로 쭉 뜨다 보면 이렇게 단차가 꼭 생기거든요. 여기서는 걸러뜨기를 한 코씩 하고 나면은 조금 그 경계가 약해져요. 보시면 아예 없는 건 아닌데 그래도 여기서처럼 티가 안 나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는 걸러뜨기로 해봤고, 여기서는 걸러뜨기 해도 단차가 아예 없어지는 것도 아닌 것 같아. 그러니까 그냥 떠야지 하고 떴더니 너무 못생긴 거예요, 이게. 이, 이 어긋남이 꼴 보기가 싫더라고요. 그리고 이 무늬를 떴을 때도 어긋남 때문에 이렇게 무늬가 야무지게 연결이 안 되고 이렇게 들쭉날쭉이 되니까 세로 긴 세로 변들을 이렇게 연속으로 놓는 게 의미가 있나 싶을 정도로 너무 안 예쁘게 나오더라고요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걸 길이를 이제 늘렸는데, 길이를 늘려서 이게 신으면은 여기쯤이 종아리 그 알 부분이고 여기가 살짝 종아리 알 부분을 감싸거든요. 아예 쭉 당겨져 신었을 때. 근데 그렇게 신으면은 어 뭐 신어지긴 하는데 사진 한 번 찍고까진 괜찮은데 이게 신고 벗고 하다 보면은 그 늘림을 계속했다 보니까 여기서 좀 이렇게 나팔같이 벌어지고, 또 저는 이걸 약간 주름지게 이렇게 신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주름지게 내려왔을 때 얘가 그 종아리 알 밑에까지 오면은 이렇게 애벌레 하고 있어요. 또 그게 너무 못생긴 거지. 그래가지고 그거를 수정을 한 번 더 해야 돼서 사 트를 떴어요. 사 트를 뜰 때는 일단 여기 발 부분, 여기 길이 늘린 거 유지하고, 그리고 여기 배색을 바꿨어요. 이게 배색을 할 때 실이 한 두 번, 세 번 갔다가 바뀌고 이런 식으로 세 번 가고 한 번 바뀌고 세 번 가고 한 번 바뀌고 이런 식으로 뜨는 배색보다 한 번 뜨고 바꾸고 한 번 뜨고 바꾸고 한 번 뜨고 바꾸고 이렇게 하는 게 신축성이 훨씬 좋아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뜨면은 코 늘어지는 그런 못생긴 모양도 안 나오면서 또 신축성은 있어가지고 발 뒤꿈치 넣을 때 불편함은 없고, 또 여기서는 그 아예 이 단차가 안 생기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 방법을 쓰려면은 도안 전체의 색깔 바꾸는 부분을 다 그 기호를 포함해가지고 아예 좀 순서를 바꿔줘야 돼요. 그거를 계산을 하면서 해줘야 되는데 그걸 사실 앞에서는 하기 싫었던 거죠. 그걸 안 하고도 얼추 좀 그냥 봐줄만 하게 나오지 않을까 했었는데 어, 긴가민가 할 때는 그냥 고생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고생을 하고 나니까 확연히 차이가 나죠. 얘는 이제 대충 단차를 없앤 거고, 얘는 단차를 안 없앤 거고, 얘는 단차를 없앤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부분 이렇게 무늬 부분에서 어긋나는 거 거의 없이 일자로 쭉쭉 나오고, 여기도 단차 어긋나는 거 없고, 어, 너무 좋잖아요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종아리 끝나고서는 늘림을 하나 뺐어요. 그러고 고무단을 더 늘리고, 고무단 길이를 늘리고 그렇게 하니까 조금 더 야무지게 안착이 되더라고요. 이렇게 내려 신었을 때도 이렇게 헤벌레 벌어지는 부분 없이 그냥 딱 그 쫑겨들어서 음, 다물어지는 느낌? 그래서 이렇게 사트까지의 여정이 끝났습니다. 이게 저는 그렇게 시간이랑 손이 많이 가는 프로젝트일지 모르고 야무지게 덤볐는데 생각보다 빡세더라고요. 그 생각할 게 많았어요, 생각보다. 그래도 여튼 제가 그 전에까지 안 해봤던 재밌는 색깔 조합이기도 하고, 또 이런 야무진 꿀팁도 이렇게 여러 차례 뜨다 보니까 발견을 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역시 얍시 같은 거는 어, 이것저것 다 해본 다음에 나오는 거지 처음부터 요령 피우려고 하면 결국 고생을 여러 차례 하게 된다라는 교훈을 얻었고, 이거 가지고 뭐 세트로 머리끈 같은 거 해도 예쁠 것 같지 않나요? 이게 색깔 뜨고 이런 포인트 컬러들은 조금 실들이 남아가지고 이런 포인트 컬러로 또 예쁘게 조합하면은 scrunchie 같은 거, scrunchie나 티 코스터 해도 예쁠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체감하기에 이렇게 고무단으로 떴을 때는 그 단차가 잘 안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부분은 그 단차 조정 작업 안 넣었고 여기 부분부터 넣었어요. 여기 부분부터 넣어서 이렇게 중간에 보셔도 없죠. 단차가 없어요. 없어요. 그냥 없어요.
그래서 너무 좋다. 자주 써먹을 것 같아요. 올겨울에. 바지 위에 둥둥 입기도 괜찮고. 셔틀랜드 울 이거 좀 버석버석할까봐 걱정했는데 그 오히려 모헤어 특유의 막 그 간질간질한 느낌 그런 거 아니고 그냥 약간 터프한 느낌이에요. 그 뭔가 막 이렇게 간질거리는 게 막 한 가닥이 나와가지고 거슬린다 그런 느낌은 오히려 없더라고요, 저는. 그리고 발에 닿는 거니까 막 그렇게 피부에 너무 예민하게 거슬리는 느낌 같은 거? 발이랑 종아리, 다리 뭐 이런 부분이다 보니까 이 셔틀랜드 울의 그 버석버석함이 전혀 문제는 되지 않더라. 양말도 저희가 보통은 그냥 울 백으로 된 거칠거칠한 것도 신고 하잖아요. 그러니까 저는 이 셔틀랜드 울 되게 워머로 적합하다 생각했어요. 양말은 보통 한 이 점 오, 삼 이 정도로 뜨니까 이게 사 바늘로 뜨는 거라서 또 너무 투박해지려나 했는데 이게 막상 신어봤을 때 어, 자연스럽게 이렇게 주름 잡히는 그런 편물로 완성이 돼가지고 막 너무 투박해서 종아리가 거의 뭐 로봇 태권브이 장단지 같다 뭐 그런 느낌은 아니더라고요. 이렇게 레깅스 위에 신어도 괜찮고 요가복 바지 위에 입어도 괜찮고 그래서 저는 음, 요거 실도 되게 적합한 선택이었다고 느꼈어요. 제가 이번에 작업했던 셔틀랜드 울에 완전히 그냥 빠져버려가지고
A few moments later.
헐, 너무 귀여운 것 같은데요? 또 돌려야 되는 건지 이대로
A few moments later.
펠팅이 완전 빡시게 들어갔어요.